안녕하세요, yagusamchun입니다. 이번에 길들이기, 아니 개조작, 개조작업을 할 미트는 MAX 미트입니다. 글러브보다는 나무방망이로 더 유명한 회사입니다. 글러브도 저가형으로 꾸준하게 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검정 컬러의 동그란 검지 구멍이 올드한 멋이 있습니다. 가죽은 소가죽이 사용이 되었는데 경식용으로 나온 글러브 같지는 않습니다. 바닥에 끈피도 떨어져 있고요. 웹에도 끈피가 끊어져 있습니다. 이 미트를 끈피 교체를 할 것이라 생각하셨겠지만 바닥 가죽 보강 작업, 음, 또 그 녀석입니다. 투수, 내야, 미트까지 평범하지 않은 작업을 내리맡기는 그 녀석. 적당히 하자. 우선 가죽을 재단하기 위해 웹을 분리합니다. 바닥끈과 웹끈이 끊어져 있어서 나중에 조립할 때 걱정이 되지만 일단 분해해 보겠습니다. 웹 분해가 완료된 모습. 이제 바닥 속에 들어갈 가죽을 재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커다란 라인을 따주고 가위로 오려줍니다. 음, 이제 정밀하게 다시 라인을 따겠습니다. 다시 가위로 오려주고 다시 맞춰봅니다. 제법 모양이 나오고 있네요. 다시 디테일하게 라인을 땁니다. 라인을 한 번에 안 따고 여러 번에 걸쳐서 따는 이유는 로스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가위로 오려줍니다. 아마도 마지막 재단인 것 같습니다.
바닥면에 쏙 들어가는 가죽 한 장. 하지만 뭔가 걸리는 듯한 모습의 yagusamchun. 조립을 할 때 문제가 되지 않도록 웹과 연결되는 부분을 다듬어 줍니다. 참 쉽지 않습니다. 드디어 만족한 yagusamchun. 똑같은 모양으로 내장을 만들겠습니다. 미트의 주인이 빵빵한 바닥을 원해서 이런 튜닝을 하고 있는 모습. 여러 가죽을 겹쳐서 미트에 대어봅니다. 어떤 포구의 느낌을 줄 것인지 스냅볼로 테스트. 네 장째 만들고 있는 야구삼촌입니다. 이제 가죽을 붙여보겠습니다. 바닥에 넓은 가죽을 깔아놓고 가죽 접착제를 바릅니다. 전 영상에서 십 분 정도 있다가 붙여야 된다고 했는데 에어컨을 켜고 있어서 그런지 접착제가 빨리 마릅니다. 접착제가 마르기 전에 발라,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작업 환경에 따라 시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장의 가죽에 접착제를 바르고 네 장의 가죽을 접착시킵니다. 물리니로 두드려주면서 더 단단하게 붙기를 바라봅니다. 한 장의 보강 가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미트의 배를 가리겠습니다. 손이 작은 편이라 작은 롱 노즈를 다 있는 곳에서 구입했습니다. 거긴 다 있더라고요. 분해하면서 느끼는 점은 펠트가 상당히 무르다입니다. 보강 가죽에 끈피 구멍을 뚫어주겠습니다. 거의 정확한 눈대중으로 뚫을 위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구멍을 뚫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다시 위치를 맞춰보고 있습니다. 약간의 수정 단계를 거치고 구멍의 위치를 최종 확인합니다. 이제 미련 없이 구멍을 뚫습니다.
과연 구멍의 위치는 잘 맞을 것인지 보강 가죽을 미트 안에다 넣고 있습니다. 역시나 세 번이나 재단을 했기 때문에 딱 들어맞습니다. 이 미트가 원래 이런 포금을 냈었던가? 이제 대망의 구멍이 잘 맞는지 끈피를 끼우며 확인하겠습니다. 고군분투하고 있는 yagusamchun. 마지막 구멍까지 모두 통과하며 눈대중의 위력을 실감하게 됩니다. 바닥면을 판판하게 만들고 포구감이 좋게 연화 작업까지 해줍니다. 이제 조립을 하면 작업은 끝나겠네요. 끈피들이 약해져 있어서 걱정이 되지만 조심조심 끼워 나가겠습니다. 힌지 위치의 끈피도 재조립해줍니다. 열어놨던 배를 꼬매주고 있는 모습.
은근히 할 게 많은 작업 과정입니다. 웹을 제외하고 몸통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포구감이 어떤지 한번 튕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폭 박히는 느낌이 미국 미트의 느낌입니다. 웹을 달기 전에 오일을 한번 바르고 갑니다. 웹에도 오일을 발라줍니다. 웹에 달린 끈들이 끊어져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서 임시로 대체를 해놓았습니다. 정말 끝까지 방심할 틈을 주지 않는 이 미트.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제가 미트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확실히 판판해진 바닥면입니다. 찰진 소리가 업그레이드 되었네요. 보강 가죽이 겉면에 조금 노출되어 있습니다. 저렇게 해야 보강 가죽이 안에서 돌지 않고 잘 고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 헉헉.